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시장이 통합되면서 태양광 사업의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습니다.
여기에 정부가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42조 원을 투자하기로 하면서 한동안 외면을 받아오던 태양광 사업이 전반적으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박흔식기잡니다.
정부는 올 3월부터 태양광과 비태양광 에너지를 구분 없이 거래하도록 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, 즉 REC 시장을 통합했습니다. 생산업체에게 보조금 형태로 지급하는 REC의 구매 물량을 부분별로 할당했는데 태양광 부분이 너무 적어 갈수록 수익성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효과는 곧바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2014년 19만 원 선이던 REC 가격이 지난해 9만 원대로 폭락하더니 올 들어 완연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태양광 사업의 또 다른 수익원인 SMP, 즉 전력시장 가격은 여전히 하락세입니다. 다만 하락폭이 다소 둔화되면서 REC의 가격 상승폭이 SMP 가격 하락세를 방어해내기에 충분한 양상입니다.
시세가 올라가지고 현재는 120원대로 팔리고 있는 게 시세인 것 같습니다. SMP는 더 이상 내려서는 좀 힘들어지지 않겠나.
여기에 정부는 최근 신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해 2020년까지 총 42조 원을 투자해 4.5%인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7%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관련 주가는 급등했고 해당 업계는 시설 설치와 사업 컨설팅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어저께 그 정부 정책으로 태양광 풍력에다가 그 투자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소비자들이 전화도 조금씩 더 늘어나고.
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오는 2020년까지 400억 원의 태양광 발전 시설 자금을 지원하는 경상북도의 햇살 에너지 사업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. 올해 첫 사업에 21개 농가가 확정돼 당초 목표보다는 적었지만 앞으로는 지원폭을 대폭 늘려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. MBC 뉴스 박흔식입니다.